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!
왜?
왜? 원래 이거 보여주면서
우리가 지금
나 방금 숨이 안 쉬어진 거 알아?
<laughs> 숨이 턱 막혀? 오늘은 벚꽃놀이를 갔다 오긴 했지만 좀 섭섭한 관계로 직접 벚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재활용 봉투를 이용해서 나뭇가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런 색종이로 오려서 꽃, 그리고 이면지를 활용해서 벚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와,
씩 나눠 가지시고요. 찢어지지 않게 잘 뒤집을 수만 있다면 뒤집는 게 좋죠.
저는 안 뒤집어 볼게요.
아, 그래요.
네.
이렇게 하면 되잖아. 밑에 네모나게 잘 잡아주세요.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여기 열리는 부분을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각자 가위를 들고 잘라주시면 됩니다.
네.
완전 끝까지 자르지 마시고 한 요 정도? 요 정도 깊이? 이게 나무까지 꽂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. 여기 정도까지만 잘라주세요. 좀 들쑥날쑥하게 잘라주는 게 좋겠죠? 나무까지는 다양하니까. 이게 봉투 아랫부분이 있잖아요. 여기가 지금 지탱하는 부분이라 생각을 하고, 네, 여기가 뿌리 부분이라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꼬아주세요.
꼬리? 저희가 계란 일으키는 겁니까? 유튜브에?
계란이요?
계란.
그 정도 영향력이 있을까 우리가?
벚꽃 명소를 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벚꽃이 만개하지 않았고, 그리고 요즘에 또 사회적 거리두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만 마스크 안 꼈어. <laughs> 끼고 올게요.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것 때문에 또 DIY로 직접 벚꽃을 만들어서 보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.
이게 안 뜯어져요. 어머!
뭐야? 왜 이래?
별다부. 저거 다 못해. <laughs>
벚꽃 색깔로 꽃 모양을 잘라서 여기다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꽃 모양 짓고, 이거는 다 쓴 종이를 뭐라 하죠?
이면지.
이면지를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도록 할게요. 귀엽지 않습니까?
귀여워.
경인님.
근데 좀 큰 거 같아요.
좀 크다.
나도 그리고 해야 되겠다.
난 이게 뭐야?
귀여운데? 딱 그 크기가 딱 좋은 것 같은데요? 아니, 이건 빼고요. 버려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이거 다 귀엽다고 한 줄.
아니요, 그거 말고요.
오.
아까워. 이렇게.
역시 잘하네.
근데 이거 집에 못 가져가겠다.
왜요? 창피해요?
아니, 집에 가서 다 떨어질 것 같은데, 꽃잎이?
아, 그거 그렇죠. 아, 이거 그렇죠.
이거 원래 예진님한테 선물해 주기로 했어요. 이쁜 쓰레기.
생일 선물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!
왜?
왜? 원래 이거 보여주면서
우리가 지금
나 방금 숨이 안 쉬어진 거 알아?
<laughs> 숨이 턱 막혀?
방금 숨이 안 쉬어져가지고 진짜.
이 꽃은 혹시 예진님 거 패러디한 건가요?
뭐요? 아, 그 영광 약속님도 그렇게 한 거 있잖아요.
나요? 예진님 거 훔쳤어요. <laughs>
파워 당장.
좀 치워야 되겠다. 좀 치워주세요.
당신 뭐 하는 건가?
뭐 했어요?
아니 가루 뿌렸어.
대충 마무리.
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키워 키워 키워. 쓰레기로 쓰레기를 만들었어요.
나름 예쁜데?
가지실래요?
아니요.
네.
챌린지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벚꽃나무 만들기 챌린지. 사실 새종이도 다 구할 수 있고 이런 것도 많이 있잖아요, 집에. 종이백이. 그래서 챌린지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제일 못 만들었어요. 내가 이렇게 만들기에 소질이 없구나. <laughs> 제일 잘 만든
아, 제일 잘 만든 하나인 건가요?
거하고 피 흘리는 나무.
아,
<laughs> 헛소리 하지 마세요.
맞아요.
이렇게 만드시면 돼요.
<laughs> 아, 네. 알겠습니다.
이렇게 벚꽃 구경하세요.